자, 어제 축구들 다 보셨나요? 나 아시안컵 개, 축구 경기를 이렇게 재밌게 보긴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아, 정말 대단했죠. 여기서 내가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이강인, 손흥민 왜 돈을 잘 버는지. 자, 우리나라 축구 선수들, 우리나라 모든 운동선수들, 축구 선수들, 뭐 모든 운동선수들, 우리나라 모든 사업하시는 사장님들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그냥 그렇고 그런 얘기라고 이렇게 치부하지 말고 진짜 곰곰이 저 밑바닥까지 내밀, 내밀하게 그런 아주 생각을 해봐요. 그냥 창피한 거를 무릅쓰고라도 저 끝까지, 나도 뭐 거창하게 뭐 얘기하는 게 있는데 끝까지 들어가 보면 이게 있더라고요. 한번, 한번 끝까지 한번, 끝까지, 끝까지 한번 보시길, 끝까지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어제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 우리나라, 나 어제 나, 나, 나 피곤한데 나, 나, 우리 식구들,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을 정말 기분 좋게 행복하게 해줬습니다. 남들을 기분 좋게 해줬어요. 그러니까 남들을 기분 좋게 해주고 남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양이 많을수록 성공하는 겁니다. 예. 우리 동네, 우리 동네 둘둘 치킨, 우리 동네 둘둘 치킨이 있는데 자리가 없어요. 자, 우리 축구 선수 키우시는 호시아이 사장님네 가게 가보시, 가보면 자리가 없어요. 그 이유 뻔한 이유지만 이분들, 이 부부 사장님들이 남들을, 손님들 기분 좋고 행복하게 해줘서입니다. 우리 동네 둘둘 치킨 말고 또 치킨집이 있는데 저희 이제 우리 공릉동 주포 형님들 이따, 이따가도 우리 술 먹으러 가기로 했는데 우리 이제 거기 이제 더 이상 잘 안 가거든요. 거기 왜 안 가냐? 거기 사모님이 왠지 모르겠는데 맨날 인상 쓰고 계셔. 이게 좀 사람을 좀 불편하게 하셔. 어? 우리 돈 쓰고 돈 쓰고 술 먹으러 갔, 기분 좋으라고 갔는데 그러니까 이제 차츰차츰 안 가더니 이제 안 간단 말이야. 이게 기본이에요. 이게 이게 남들을 기분 좋게 해주는 총량이 많을수록 내가 행복해지, 그러니까 내가 부자가 되고 성공해, 성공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몰라요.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사업의 본질이라는 게 본질, 사업의 본, 사업이란 게 본질적인 제품이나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공급 가능한 능력을 가지는 것을 내가 사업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내가 까먹은 게 있어. 이 본질적인 서비스나 제품이 뭐냐면 남들을 행복하게 하고 기분 좋게 해주는 거야. 그 총량이 늘어날수록 나는 돈을 버는 구조야. 나는 성공하는 구조란 말이지. 네. 근데 이거를 진짜 왜 자꾸 얘기하냐? 에? 이걸 몰라요. 이거를. 양평해장국 점심시간에 가면 자리가 없어요. 양평해장국이라는 그 본질적인 그 제품을 꾸준히 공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면서 그 양평해장국이 나를 기분 좋게 해주고 남들을 기분 좋고 행복하게 해주, 해줘서야, 해줘서입니다. 네?
자, 이 얘기를 잠깐만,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아, 잠깐만요. 자, 제 유튜브 채널 ZORBA 저장소가 왜 망한 줄 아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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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잘 안 되냐? 아, 뭐, 이거 타인을 배려가, 배려하기 위해서, 타인을 위해서 만든 게 아니라 내가 하드웨어로 쓰려고, 저장소로 쓰려고, 안전한 저장소로 쓰려고, 나를 위해서 만든 채널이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뭐, 삼프로 티비나 무슨 김작가 티비나 뭐, 뭐, 슈카월드 이런 거 보세요. 얘네들 진짜 치열하게 어떻게 하면은 남들을 기분 좋게 해줄까, 남들을 행복하게 해줄까에 이걸 초점을 맞춥니다. 이걸 초점을 맞춰갖고 뭐 썸네일도 몇 개를 만들어서 이거 사람들이 싫어하면 이걸로 바꾸고 이걸로 바꾸고 이렇게 치열하게 치, 치열하게 해서 하니까 구독자가 늘리고 이게 선순환이 돼서 돈을 버는 거 아니에요. 남들이 행복해진 만큼, 남들이 기분 좋아진 만큼 그 사람들 돈을 아주 큰 돈을 벌어요. 그러니까 내, 내, 내 채널은 그냥 나만을 위한 거니까 남들한테는 솔직히 말하면 쓰레기야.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이게. 아, 그러니까 뭐, 뭐 돈을 벌려고 한 건 아니니까 뭐 그렇다 치고. 자, 내 삼 층 카페가 망했어요. 삼 층, 내가 오늘 삼 층에서 찍으려고 그랬었는데 이 마이크 내가 테무에서 샀는데 지금 C타입이 와야 되는데 아이폰이 와, 저기 아이폰 타입이 와버렸네. 젠장. 삼 층 카페, 삼 층 돈 수억을 들여서 만들었는데 망한 거 이유? 뭐냐? 남들 기분 좋게 못했기 때문에요. 손님 오면 뭐 냉방, 냉방기 막 키지, 뭐 불 키지. 어떤 때는 커피 기계도 안 켜 있어. 그러면 보일러 이제 커피 머신 키고, 아이 손님 이거 뭐 머신이 좀 보일러가 데워지려면 좀 기다리셔야 돼요. <laughs> 이 때문에 뭐 세수도 안 한, 오늘 내가 세수 안 했는데 세수도 안 한 뭐 검은티티한 아저씨가 나와갖고 뭐 이러니, 아씨 나 같아도 안 오겠다. 이 장사가 되겠어요 이게? 이러니까 망한 거야. 이러니까 이게 남들 기분 좋게 해주려는 그게 장치가 없잖아. 그냥 거기 그냥 단, 단순하게 그 피규어만 딱 전시해 놓으면 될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그 어제 플레이 보세요. 손흥민, 와 진짜 그거 프리 그거 뭐냐 그 페널킥 만들고 그 프리킥에서 골 넣고 얼마나 행복해. 우리 내가 기분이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그러니까 진짜 떼돈을 버는 거 아니야. 에? 지금 이 퍼즐 이거 루이스 루이스 이게 루이스 퍼즐인데 이 퍼즐 이거 이, 이 퍼즐 이거 대한민국에서는 이런 퍼즐 만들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다. 어? 이런 이런 그림을 누가 만들어? 이거 이거 나 아니면 못 만들어. 이거 나 좋으라고 만든 퍼즐이야. 망했어요. 살바트로 달리의 그 성 안토니의 그 유혹이라는 그 그림이 있어요. 그 그림 그 그림 어떤 그림이냐면 어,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 그림 나 좋단 말이야. 난 되게 좋아해. 그, 그게 난 나한테 어떤 그 영감, 영감을 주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 수입을 했어요. 그 태, 어디지? 그 이태, 아니 그 캐나다하고, 캐나다하고 이탈리아에서 수입했어요. 근데 망했어. 이 그림인데 이거 이런 그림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이거 내가 좋아서, 어, 내가 좋아서 내가, 내가 한 거야. 내가 그 나를 위해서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안 사지, 안 사지. 그래서 자, 우리 그 축구 선수들, 우리 아들, 응? 우리 우리 아들들, 우리 상문고 축구 선수들 출신 우리 아들, 우리 아들들, 네가 좋은 선수 되려고 하, 좋은 선수 되려고 하면은 남들을 기분 좋게 만들 줄 알아야 돼요. 우리 아들 무슨 감독님이 인정 못, 인- 감독님 인정을 못 받아서 내가 못 뛰네. 그래서 뭐 나는 기회가 적어서 못 해네. 이게 불시시야 이거. 그러면 먼저 감독님한테 잘 보- 감독님이 좋아할 만한 플레이를 하거나 태도를 해갖고 기회를 얻어서 남들이 좋아하는 플레이를 보여줬으면 출전 기회를 잡고 뛸 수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걸 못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거 이 본질적인 이 생각을 안 하고 내가 하면은 될 수가 없단 얘기지. 우리 이게 축구 선수들 이게 불행히도 이게 불행히도 아 나 이게 잠깐만 아 어제 술도 안 먹었는데 버벅대네. 그 옛날에 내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그 대학교 다닐 때 시험지 이렇게 시험 시험 시험을 시험 시험을 딱 보는데 시험지를 막 쓰고 있는데 교수님이 오더니 그 내 시험지 답안 시험지 거기에다가 볼펜 연필로 A 플러스 딱 쓰고 동그라미를 딱 치고 가는 거야. 내가 시, 내가 시험 이거 쓰고 있는데 다 쓰지도 않았는데. 근데 내가 내가 쓴 내 그 답안지가 그게 뭐 백 점 뭐 뭐 A 플러스를 받을 받을 만한지 받을 만한지 무슨 뭐 그게 내용이 뭐 그런 충분한 다른 사람보다 잘했는지 보지도 않고 거기서 그냥 A 플러스 써주는 거야. 또 한 번 어떤 일이 있었냐면 시험지를 대학교 때 시험지를 내고 가는데 거기서 교수님이 그 자리에서 바로 거기다 A 플러스라고 쓰더라고. 동그라미 치고. 아니 이게 내 거 보지도 않고 보지도 않고 A 플러스 주는 거 이거 뭐 내가 잘해서야? 이거 뭐냐면 그분들을 그분들은 나의 태도, 나의 내가 내가 그분들을 여태까지 기분 좋게 해줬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그분들은 나한테 이거를 보지도 않고 A 플러스를 준 거 아니야. 내 군대 다닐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일요일 날 내가 이제 행정반에서 수송부에서 근무했는데 행정반에서 자고 있는데 어느 간부가 와서 발로 뻥 차고 날 때리, 발로 뻥 차면서 야, 이 새끼 일어나, 이 새끼 차 좀 줘 이러는 거야. 근데 내 술 한잔 먹고 잤던 것 같은데 내가 또, 또 이거 한 주먹질 좋아하잖아. 빡이 돌아갖고 엄청 패줬어. 그냥 그 간부를. 눈탱이 밤탱이 되고 뭐 돌려차기 하고 뭐 이단 옆차기 하고 나한테 죽도록 얻어 터졌어. 그, 그러고 났는데 이제 나는 가스, 가슴이 철렁 내려앉은 거, 내, 내려앉은 거지. 이거 완전 하극상의 영창감이야. 영창 가서 씨 헌병대 가, 구경 가봤는데 그거 되게 무서운데 내가 거기서 뭐 오십 분 이렇게 앉아있고 쉬었다가 뭐 두드려, 두드려 맞고 내가 진짜 이렇게 빨간 줄을 가게 생긴 거야. 근데 우리 수송관님이 그, 그, 그 이제 나한테 맞으신 분 불러갖고 야 이거 너한테도 창피한 일이다 이거 그냥 그 유야무야 쉬쉬하고 이거 그냥 조용히 넘어갔단 말이야. 근데 왜 그랬냐? 내가 우리, 우리 대장, 우리 대가리 기분 좋게 해줬기 때문이야. 우리, 우리 수송관님, 연세 많으신 수송관님이 그 사모님이 어디가 편찮으셨는데 내가 산에 가갖고 나무를 이렇게 꺾, 나무를 베갖고 내가 지팡이를 만들어서 사모님 집에다 갖다 주시고 그랬어. 뭐 그랬고, 뭐, 뭐, 그, 우리 수송관이라는 건 이제 준사관으로 이제 연세가 많으신데 막 대위, 소령 이런 애들이 막 뭐 대위 뭐 갖다 중위 이런 애들이 막, 막 우리 수송관님한테 막 함부로 대하고 막 이럴 때가 있어. 그러면 씨 나는 또 나 뭐 나 막가파 아니야. 나 진짜 뭐 또 내가 또 뭐 다부지게 또 보, 보복을 해줬지. 막 그 옆에 오줌 싸는데 옆에 가서 에이 씨발 뭐 족같나 막, 막, 막 이러고 막 내가 막 협, 막 협박하고 자동차 타고 가는데 막, 막 내가 막, 막 그런 사람들을 막, 막 내가 내가 아직 좀 뭐 그 좀 그랬어. 막 그, 그 내가 우리 수송관님 그렇게 했다고 내가. 아니, 그런 그런 게 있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아무튼 그분을 위해주고 그분을 기분 좋게 해줬으니까 내가 진짜 내가 영창 갈 그런 상황에서 나를 구해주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자 이게 유재석, 신동엽, 선미, 박진영 이런 사람들 왜, 왜, 왜 좋아하니? 이게 이런, 이런 사람들 어, 남들 기분 좋게 해주고 해줄 줄 아는 그런 재능을 가졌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그렇게 큰 돈을 떼돈을 벌고 그렇게 영위할 수 있는 거지, 않- 영위할 수 있다는 거지. 근데 진짜 아쉽게도 너희 축구 선수들, 너희 축구 선수들도 이게 그 본질은 저 밑바닥까지 가보면 남들 광대랑 비슷한 거야. 남들을 기분 좋게 해줘야지 남들을 기분 좋고 행복하게 해주는 그 총량이 많아질수록 너네는 성공한 선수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그 나는 이거를 이제 그 내가 이 뻔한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그 이거를 내가 이제 나이가 오십 살이 넘고 사업을 하고 있는데도 지금에서도 나는 이거를 모아서 내가 좋아하는 걸 하고 있단 말이지. 어, 손님을 그 고객을 배려하지 않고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어요. 니, 니 축구 선수들 니네 하는 플레이에 아, 이거는 내가 추구하는 축구 스타일이야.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플레이야. 뭐 이, 이, 있다 이런 이런 거가 이런 거를 해서, 해서 뭐 남들한테 어떻게 인정받겠다고 하지만 실상은 아무튼 이거를 염두에 두고 모든 생활을 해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를 해야지 너네가 성공적인 선수가 될 수 있다는, 남들을 행복하고 남들을 기분 좋게 해줄 수 있는 플레이를 내가 해야 된다. 자, 대한민국 사장님들 마찬가지입니다. 나처럼 이런 거 만들어갖고 나 좋다고 만들어갖고 망하면 안 돼요. 어, 철저하게 남들을, 남들, 나인, 남들이란 건 여기서 내, 내 내부 고객, 내 손님, 내, 내 직원들, 내 거래처들 기분 좋게 해줘야 돼, 이 사람들. 그리고 그 사람들 기분 좋게 해서 내 고, 내 고객들, 손님들을 기분 좋게 해줘야지 그 사람들 기분 좋아할 거야. 자꾸 내 거를 사주고 사주고 그래서 내게 더 잘 팔리고 그래 결국 나는 돈을 벌고 나는 성공하고 그래 내가 무슨 내가 경제적으로 들쪼들리고 내가 이, 이, 내 지금 이게 돈이 없어서 이러고 이러지 않는단 말이지. 내가 행복해질 수 있다는 말이지. 남들이 행복해져야 내가 행복해질 수, 내가 기분 좋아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이거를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이 하여튼 지금 앞으로 남은 앞으로 펼쳐질 이 축구선 축구 인생이든 뭐든 어? 아, 이거를 꼭 염두에 두고 해주시길 바라고, 대한민국 사장님들 이런 능력이 없으실 수 있어요. 이런 이런 능력이 없으면 이런 이런 능력을 가질 수 이런 이런 남들을 기분 좋게 해주고 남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내가 참여하지 않고 내가 뭐 관리만 해서라도 이런 시스템을 꼭 만들어서 하여튼 성공, 남들이 해, 성공하면 나도 행복해지고 되게 좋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어? 현대차, 테슬라 뭐 똑같아. 아이폰 내가 좋아하는 다, 다 진짜 그 본질은 다 남들 행복하게 해줘서야. 근데 그 남들 행복해주는 그 주체는 비록 뭐 되게 힘들고 그런 그 뭐 내가 엄마를 연, 연마하고 뭐 아이 그 아이폰 그 팀 팀 팀 쿡이 아니지. 그 제프 베조스는 저기고 아이존이고 뭐 일론 머스크나 아, 그 돌아가신 분 누구야. 그분들이 행복 자, 자신이 얼마나 행복했을지는 모르지만 일단 그런 과정을 거쳐서 손흥민도 되게 힘들고 뭐 황희찬도 힘들고 이강인도 그 과정을 그 겪으면서 그 노력, 노력하고 그 트레이닝하고 나를 담금질해서 그 단계를 올리는 게 굉장히 어렵고 그 힘든 거지만 하여튼 그것들이 남들을 행복해 줘야 한다는, 남들을 행복하고 기분 좋게 해줘야 한다는 거를 명심해 두고 네, 하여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하여튼 이 영상이 아, 근데 이거 오늘 이상하게 말이 되게 이렇게 버벅대고 그러는데, 아니 이 마이크를 끼고 좀 조용하게 말해서 한번 해보려고 했었는데 이 멍청한 자식 마이크를 무슨 아이폰 타입으로 사버리는 바람에 이렇게 됐는데, 하여튼 곰곰이 진짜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아까 나는 사업을 내가 사업을 행복해지지 않으려고 한다 뭐 그런 생각을 했어 했었는데, 그러니까 내, 내, 내가 쓴 소설, 내 유튜브 채널 내 소설인데 이게 그 남들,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썼는데.